꿈꾸는 중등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었나요? 추웠던 겨울도 점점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곧 겨울 수련회가 다가오는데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베푸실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힘써 예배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신앙 고백으로 예배를 시작해 볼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수많은 사람들 주를 따르네. 자신의 연약함 가지고 수많은 눈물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주를 보내. 수많은 수많은 사람들 주를 따르네. 자신의 연약함 가지고 수많은 눈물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주를 보내. 주의 영원한 사랑으로 주의 말씀을 이루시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수많은 수많은 사람들 주를 따르네. 자신의 연약함 가지고 수많은 눈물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주를 보내. 주의 영원한 사랑으로 주의 말씀을 이루시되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삶의 모든 문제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로 저희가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희에게 영생의 은혜를 주심에 당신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부모님과 함께 드리는 꿈꾸는 중등부 예배에 하나님을 섬기기로 모인 귀한 중등부 학생들, 선생님들, 부모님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힘든 시기가 있으나 동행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삶의 모든 예배 때마다 최선을 다해 당신께 영광 돌리는 우리 중등부 학생들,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서 올려드리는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되는 자리 되게 하시고 우리 꿈꾸는 중등부에 성령의 충만한 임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시기를 지나고 있지만 학생들의 영혼이 활기를 되찾는 은혜로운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등부의 기도의 불길이 일어나고 성경을 사랑하며 경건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등부를 섬김에 우리 중등부 귀한 학생들이 교회를 이끌어가고 민족과 세계를 섬길 인재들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살아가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등부 사역을 담당하시는 이동욱 목사님의 사역과 가정의 안전을 지켜주시옵고 늘 성령 충만함으로 오늘 말씀이 우리 중등부가 하나님의 계획을 확신하게 하시고 중등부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님과 함께 드리는 예배로 이천이십이 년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온전히 헌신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며 늘 감사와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시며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부어주신, 부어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찬양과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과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를 들으시는 구원자 하나님에 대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실 때에는 십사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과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을 믿고 있습니까?
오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바로 구원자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려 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왕들의 이야기를 살펴볼 때 어렵고 또 헷갈리는 부분이 많이 있을 텐데요. 한번 역사를 짚어보면서 보면은 이해하기가 훨씬 쉬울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다와 히스기야의 상황을 우리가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었던 국제 정세를 잠깐 살펴보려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북이스라엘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어느 나라에 멸망하게 되었지요? 맞습니다. 아시리아, 아시리아라고 불리기도 하는 앗수르에 의해 멸망하게 되었지요. 지금의 시리아 지역입니다. 아시리아는 앗수르에서 시작한 제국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를 아시리아라고 말하기도 하고 앗수르라 부르기도 하지요. 앗수르는 주전 이천이십오 년에 시작하여서 메소포타미아 일대에서 영토를 확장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주전 구백십일 년부터 아시리아가 멸망하는 주전 육백오 년까지 가장 강력한 제국을 이루었습니다. 이 시기를 신아시리아 시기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때가 이스라엘 분열왕국 시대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때 이스라엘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이스라엘의 왕이 생긴 것은 주전 천오십 년입니다. 사울과 다윗, 솔로몬의 통일왕국 시대가 끝나고 주전 구백삼십일 년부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왕국이 시작되었지요. 아시리아가 철기 문명으로 메소포타미아 일대를 통일하고 또 사방으로 뻗어갈 때 이스라엘은 분열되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구가 된 아시리아에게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을 당하고 말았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산헤립은 주전 칠백오 년부터 왕이 되어서 거칠 것이 없는 잔인한 왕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산헤립은 사방으로 영토를 확장해 가면서 블레셋, 암몬, 모압, 에돔에 이르는 팔레스타인 지역의 많은 나라들도 정복하고 그들에게서 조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전 칠백일 년에 남유다를 침공하게 되죠. 산헤립은 유다를 침공하여서 견고한 성들을 함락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산헤립은 십팔만 오천 명의 큰 대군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포위하게 되었죠. 유다 백성들과 히스기야 왕은 엄청난 군대를 이끌고 온 산헤립의 위협을 받으면서 항복하라는 최후 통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앗수르가 남유다를 침공하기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위협적인지를 우리가 좀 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히스기야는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갔을까요? 히스기야는 왕궁과 성전 기둥에 금을 벗기기까지 해서 조공을 바쳐보기도 하였지만 이제는 할 수 있는 일이 사실 없었습니다. 무엇으로도 앗수르 군대를 물리칠 수가 없었지요. 이러한 유다의 상황을 잘 알고 있었던 산헤립은 자신의 신하 랍사게를 보내어서 이렇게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항복하라고 말하였죠. 성경을 보면 랍사게를 보내어서 너희는 상한 갈대 지팡이 같이 힘없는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또 여러 제단을 부셔버려도 어찌할 능력이 없는 여호와도 의지하지 말라. 그리고 히스기야도 의지할 것이 하나도 없다. 믿을 바가 되지 못한다는 거죠. 오직 무엇을 믿고 따르냐면 오직 너희는 위대한 앗수르 왕에게 항복하고 그에게 은혜를 구한다면 앗수르 왕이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 것이고 곡식과 포도주를 내어주고 기름진 땅을 줄 것이다 라고 말하였죠. 사실 이것은 앗수르의 자신만만한 태도이기도 하였고 유다와 하나님을 조롱하는 아주 모욕적인 말이기도 하였습니다. 산헤립은 마치 자신이 온 땅의 주인이자 전능한 신이 된 것 마냥 하나님처럼 유다에게 은혜를 베풀 것을 말하고 하나님은 아무런 능력이 없다라고 조롱하고 있지요. 하지만 이러한 조롱 앞에서 남유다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히스기야도 마찬가지였죠. 히스기야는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이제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음을 그는 믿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라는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이고 이 땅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에서 죽을 것인가 아니면 산헤립에게 항복할 것인가 라는 이 기로에서 히스기야는 모든 것을 제쳐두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는 성전으로 달려가면서 하나님의 종 이사야에게 기도하기를 부탁하였고요. 그리고 신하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였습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의 장면이 나오는데 그는 그가 받아든 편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펼쳐놓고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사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홀로 하나이시며 모든 민족보다 크시고 천하 만국의 주인 되심을 저 오만한 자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땅이 이 놀라운 사실을, 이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였지요. 히스기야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을 때 사느냐 죽느냐 아주 급박한 상황에서 그는 하나님께 달려갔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는 어떻게 모든 일을 제쳐두고 기도하게 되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히스기야의 믿음을 볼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가장 큰 위기의 순간에 그의 믿음을 따라 행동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는 하나님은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온 땅의 주인이시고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만은 어떤 상황이라도 우리를 구원할 수 있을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의 믿음을 따라 기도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러므로 기도하려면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가, 어떻게 의지하고 있는가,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기도의 태도와 기도의 내용과 기도하며 가지게 될 소망과 기쁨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히스기야처럼 기도하고 또한 기도에 응답받으려면 먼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어야 하겠지요. 여러분, 이처럼 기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특권이자 가장 위대한 일입니다. 우리 성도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이 바로 기도하는 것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기도할 때에 우리는 우리의 삶에 들어와 계시는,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기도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날 지키고 계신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위로이자 또한 큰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지키고 계시고 우리의 삶에 개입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우리가 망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단순히 우리의 일이 내가 원하는 만큼 되었느냐 못 되었느냐를 떠나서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지켜가고 계시고 가장 선한 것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 안에서 큰 기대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가장 좋은 것, 가장 선한 것, 가장 적합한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 바로 기도를 놓치지 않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기도하는 사람이 이 시대의 진정한 리더가 되며 하나님이 세우시는 바로 그 사람이라는 사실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누가 이 시대를 이끄는가? 바로 기도하는 사람이 이 시대를 이끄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처럼요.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진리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남유다의 히스기야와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는 동시대를 살았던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두 왕의 모습은 큰 차이를 나타내고 있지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살펴보았지만 호세아는 똑같이 혼란스러운 국제 정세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이웃 나라들을 의지하였고 자신의 꾀와 세상의 방법을 따라 살아갔습니다. 결국 끝내 돌이키지 않고 끝까지 회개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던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큰 심판을 받게 됩니다. 반면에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만큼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은 또 하나의 선택이나 또 하나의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은 경배의 대상이자 진정한 왕이셨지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잊혀졌던 유월절을 회복하기도 하였었고 곳곳에 세워졌던 우상과 산당을 부수기도 하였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과의 동행을 잃어가던 남유다를 바로 세우는 종교개혁을 일으키기도 하였지요. 그래서 그는 성전을 보수하고 율법을 지켰습니다. 이 모든 것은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였고 경외하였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도 히스기야와 같이 하나님을 하나의 선택지, 하나님을 경배하고 기도하는 것을 의지하는 것을 하나의 방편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정말 왕으로 모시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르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약속의 말씀이 가르치는 대로 삶의 방향을 설정해가고 우리의 꿈과 비전을 맞춰가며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러한 믿음과 신앙의 바탕은 큰 위기가 닥쳤을 때에도 나타나게 되었지요. 앗수르의 모욕적인 편지를 받아들었던 히스기야는 하나님께로 곧장 달려갑니다. 그는 다른 나라를 의지하거나 앗수르를 자신의 주인으로 받아들이지도 않았지요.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 되시며 이스라엘의 유일한 왕이 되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어떠한 위협과 어려움 속에서도 이 믿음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예배하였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제쳐두고 성전으로 달려가 엎드려 기도하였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으셨고 또 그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내 기도를 들으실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분명히 성경이 약속하고 있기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의인의 기도, 그의 기도도 들으실 뿐만 아니라 죄인의 기도도 들으십니다.
회개하는 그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 의인의 기도도 들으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진실한 기도에 응답하셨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게 행하였던 앗수르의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그날 밤에 모두 죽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행하신 것이지요. 마치 홍해 앞에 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지신 것처럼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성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끌어 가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십팔만 오천 명의 대군을 하룻밤에 모두 쓸어버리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고 위엄입니다. 교만이 하나님을 조롱하였던 산헤립은 앗수르로 돌아가게 되었고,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의 신 니스록에게 경배를 드리다가 자신의 두 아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지요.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구원을 받았지요. 한편 산헤립은 니스록에게 기도할 때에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이것이 거짓신과 참신의 극명한 차이지요. 이 역사의 현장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모든 민족 위에 온 땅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특별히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온 땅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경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는 민족을 구원하시는 분임을 오늘도 확신하고 굳게 믿으면서 더욱더 겸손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의와 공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결론을 맺으면서 말씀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가장 좋은 응답을 주신다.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큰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신다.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좋으신 하나님이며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고 우리를 지켜 보호하실 것입니다. 이제는 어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며 헤쳐나갈 수 있기를 바라고요. 자신의 부족한 모습에 실망하지 말고 나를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의 내일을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은 진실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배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회개하는 자들의 입술을 복되게 하시며 기도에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든지 또 어떠한 실망이 있든지 나를 바라보거나 환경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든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기도의 응답이 가장 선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귀한 예물을 올려드리오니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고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과 그 아름다우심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이 예물처럼 우리의 삶도 쓰임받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교통하시는 놀라운 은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어떠한 어려움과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순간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모든 믿음의 자녀들 가운데 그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중등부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학부모 초청주일이었습니다. 부모님들과 함께 귀한 예배를 드렸고요. 이 예배를 통하여서 정말로 가정마다 신앙의 계승이 이루어지고 자녀를 축복하고 부모님을 축복하며 감사와 사랑이 넘쳐나는 여러분의 가정으로 발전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겨울 수련회가 다다랐습니다. 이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있는 우리 온라인 수련회를 기도해 주시고 주기도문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기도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눌 때에 큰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이 수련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이 큰 은혜를 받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남은 기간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모든 친구들이 준비된 집회와 순서 순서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여러분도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일월달 신앙 플랜을 격려하고 시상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우리 이월달에도 계속해서 성실하게 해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간 플랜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의 동행으로 먼저 맞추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한 주 한 주를 보내고 올해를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한 주간도 건강하고요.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안녕!